Thymeleaf의 여러가지 기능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portfolios 폴더 안에 만들어 놓은 portfolios 컨트롤러를 컨트롤 C V 눌러서 하나를 더 카피를 하고요. 에프 이 번 눌러서 이름을 포트폴리오 컨트롤러로 이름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포트폴리오 컨트롤러로 변경하고요. 경로는 슬래시 portfolios 땅 치면 얘가 실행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슬래시 포트폴리오 땅 치면 현재 페이지가 출력되게 하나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로도 S를 뺀 형태대로 이렇게 하나를 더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에 해당되는 view 페이지를 역시 하나 만들어 주고요. template 페이지에 가서 portfolios 폴더를 컨트롤, 이거는 아 이거 폴더 나누죠. 포트폴리오 폴더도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V 눌러서 하나를 카피하고요. 에프 이 번 포트폴리오, 그 안에 포트폴리오 이름으로 만들어진 경로인데요. 여기를 잠깐 포트폴리오로 잠깐 바꾸고 이 경로가 실행되는지 확인, 다시 실행, 자바로 build, 다시 실행한 다음에 포트폴리오 경로를 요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그러면 포트폴리오 제목의 페이지가 이렇게 기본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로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코드로 돌아가서 컨트롤 C 종료시키고요. 프로젝트 실행한 거 종료하고 여기 포트폴리오에 슬래시 포트폴리오 땅 쳤을 때 보여지는 현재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를 다시 재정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적인 웹사이트 루트에다가 포트폴리오 관련된 이미지를, 이미지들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tatic 폴더에다가 제가 포트폴리오 관련된 이미지를 파일 탐색기에서 열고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Portfolios라는 이름의 폴더 만들고요. 관련된 이미지들 몇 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파일들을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제 강의 소스, 제 GitHub 소스 참고해 주시고요. 이미지 파일 몇 개 넣어놨어요. 이렇게 portfolios 폴더에다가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 폴더에도 모던 비즈니스 말고 추가적으로 씨에스에스 파일 하나 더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 닷 씨에스에스 파일 하나 더 추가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다시 template에 관련된 이미지하고 포트폴리오 페이지 관련된 이미지하고 style sheet, 추가적인 style sheet를 하나 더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인덱스 페이지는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소스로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 제목의 페이지를 넣어놓고 포트폴리오 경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의 기본 디자인 코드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을 가져왔고요. 이것만 한번 실행 한번 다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실행하고 포트폴리오 페이지, 포트폴리오 경로를 요청하게 되면 제가 샘플로 세 개의 포트폴리오를 넣어놨습니다. 닷넷, Java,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style sheet를 사용해서 마우스 오버했을 때 이렇게 일 점 영오 배 정도의 사이즈를 증가를 시켰고요. 얘를 가지고 여기 부분을 Thymeleaf의 여러가지 기능으로 한번 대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root하고는 조금 메뉴 부분은 좀 다르게 해놨어요. root하고는 메뉴 부분이 조금 다르게 해놨는데요. 일단 독립적인 페이지로 포트폴리오는 학습용으로 하나의 독립적인 페이지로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요.
인덱스 페이지를 하나씩 하나씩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hymeleaf의 th namespace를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피해서 인덱스의 에이치티엠엘에다가 Thymeleaf namespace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컨트롤러에서 넘겨주는 값들로 여기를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